안녕하세요. 다래굴 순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갓꽃 앞에서 인사를 드려요. <laughs> 옆에는 들깨 모종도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오늘 열어놨어요. 이제 이제 장마가 시작이래요. 어, 단돌이 한다고 좀 바빴어요. 자, 깨 심을 밭 잡초 제거도 좀 하고 지금 전쟁을 치렀답니다. 아, 오늘은 감자밭을 보여드릴 거예요. 감자밭. 자, 감자가 얼만큼 컸는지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자, 감자. 이것은 <laughs> 자색 감자. 꽃이 아직 펴 있어. 보라색 꽃이 펴 있네. 거의 이제 피고 이제 지는 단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 시기적으로. 음. 좀 늦게 심었어요. 이 녀석은 좀 늦었고. 다음. 자, 올 봄에 심었던 사월 초에 심은, 올해는 감자가 조금 늦었어요. 인제 날씨가 좀 다른 지역들하고 좀 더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이 냉해 입지 않도록 조금 늦게, 일주일 정도 늦게 심었어요. 작년 기준으로 라면은 한 열흘 정도 늦게 심었어요. 열흘 정도 늦게 심어서, 네, 지금 한참 폭풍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추비를 또 해줬어요. 자, 영양소 거름 추비 마지막으로 해주고, 수확 시기까지 열심히 자라라고 농부의 발걸음 소리 들려줄 거예요. 꽃이 거의 다 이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네, 조금 여의를, 아, 풀들도 보인다. 사이사이에 풀도 좀 제거해 줘야 되겠다. 잠시. 네, 뒤늦게 핀 감자꽃도 있고요. 네, 먼저 핀 감자꽃들도 있고. 음, 감자 줄기가 그냥 나풀나풀.
예, 나비도 날고 있어요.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풀이 자란 녀석들이 보이는구나. 도깨비 풀이 아주 월등하게 자라고 있네. 이 녀석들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명아주 풀하고 제 눈에는 보여요. 보실까요? 명아주 풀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에 숨어서 자라고 있는 녀석들. 감자들에게는 좋지가 못해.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자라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음, 감자가 무럭무럭 더 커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도깨비풀. 도깨비풀. 자, 수확 시기가 한 칠월 상순경, 한 십일경쯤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약간 감자 빛도 약간 누리누리, 감자, 예, 감자 싹이 약간 누리누리하게 변해지면은 그때 가서 이제 수확을 하기 시작할 거예요. 자, 강원도 감자, 인제 감자예요. 인제. 수미 감자, 수미, 두백이 약간, 그리고 홍영 감자하고 자색 감자 약간씩 심었어요. 대체적으로 수미 감자를 많이 심기는 했어요. 수미 감자가 팍신팍신 분이 나서 팍신팍신 맛있더라고요. 순씨 같은 경우 수미 감자, 예, 선호해서 먹는 편인데, 감자 전분으로도 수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수미. 요새 감자 전분도 지금 일 년 동안 썩혀가지고 지금 앙금을 내고 있거든요. 농장에서. 농장에서 예, 지금 고약한 냄새를 제거하고 나서 하얀 분말로다가 지금 만드는 과정 하고 있어요. 다음에는 네, 감자 전분 만드는 모습도 함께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중간중간 풀도 지금 제거하면서, 어머야 풀 많구나. 고랑에도 이 녀석들이 어쩜 좋지? 응? 이 녀석들이 어쩜 좋아. 응? 네, 풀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풀들이 미처 풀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농부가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 자, 감자밭 풍경. 전반적으로 감자밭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감자 필요하신 분들 미리미리 주문 주세요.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어요. 순희씨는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감자 수확 시즌 되면 일주일 전에 한 번 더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